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에게 지금 홍대에 낮밤 할 것 없이 새로운 hot place, 바로 레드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홍대의 열정이 잘 어울리는 붉은 길로 구민행복지수 1위인 마포구가 야심차게 선보이는 새로운 랜드마크랍니다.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겠지만 한번 알게 되면 꼭 가보고 싶어질 거예요. 레드로드는 홍대 입구역 7번 출구에서 시작됩니다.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레드로드의 시작점이 보입니다. 이곳에서부터 시작하여 약 2km에 걸쳐 펼쳐진 레드로드를 따라가면 다양한 즐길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홍대에 자주 오셨던 분들도 이 새로운 길을 따라 가보세요. 레드로드의 시작점 가까이 있는 레드로드 발전소는 홍대 입구 6번 출구에 닿아 있는데요. 홍대의 새로운 문화와 예술을 상징하는 공간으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개방 화장실이 있습니다. 꼭 들려보세요. 발전소를 시작으로 지도를 참고하여 레드로드를 따라가면서 홍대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나보세요. 이곳을 방문하면 새로운 홍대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. 레드로드란 약 20km에 걸쳐 있는 테마거리로 레드로드 발전소에서 장애민 발전소까지 이어집니다. 이곳은 홍대의 열정과 젊음을 상징하는 붉은 색상으로 길이 꾸며져 있는데요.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춤, 음악, 패션, 음식 등 다양한 테마로 구성된 이 거리에는 매일매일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사람이 붐비는 주말에는 차 없는 거리로 지정되어 더욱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. 길을 걷다가 이 길이 레드로드일까 헷갈리신다면 네이버 지도에서 레드로드 검색해보세요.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레드로드를 걷다 보면 중간중간에 앉아서 얘기 나누고 휴식할 수 있는 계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친구들과 편안하게 앉아 대화를 나누거나 아픈 다리를 잠시 쉬어가며 홍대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있어 더욱 편리한 레드로드, 멋지죠? 레드로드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부분이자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시민 참여로 열리는 버스킹 공연이랍니다. 이곳에서는 다양한 공연이 열리며 홍대 예술적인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. 거리 곳곳에서 펼쳐지는 여러 장르의 공연을 즐기며 홍대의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어울마당로 일대는 버스킹 거리로 지정돼 있어 언제나 신나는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곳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연을 경험해보세요. 그리고 사전 등록하시면 여러분 모두 누구나 버스킹 하실 수 있어요. 함께 참여해볼까요?
레드로드에는 맛집 거리도 있습니다. 주황색 길로 표시된 이 거리에서는 다양한 맛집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길을 따라가면 원하는 맛집들을 찾을 수 있도록 내비게이션 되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레드로드를 탐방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. 이 길을 따라가면 놓칠 수 없는 맛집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거예요. 이상으로 지금 홍대에서 가장 핫한 곳인 레드로드의 매력 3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버스킹, 맛집 찾기, 휴식 공간 등 다양한 매력이 있는데요. 홍대의 새로운 랜드마크 레드로드에서 여러분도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이번 주말 친구들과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얼른 방문해보세요.